잠깐만 인터뷰 괜찮으세요? 많이 바쁘시죠? 우리 엄마 무시한 거야 지금.
지금은 우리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왔다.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뛰어, 뛰어, 뛰어. 좋으면 뛰어.
<laughs>
자, 이제 쳤어.
너무 좋은데요?
한 번 더 쳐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방송하게 돼.
안녕하세요.
네.
저희 같이 오늘 방송하시는 분 맞으시죠?
그러니까 맞잖아요. 지금 나 머리, 메이크업 딱.
아니, 헤어 메이크업은 너무 완벽한데 옷이 왜 이래요, 지금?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컬러도 안 맞고 패턴도 안 맞고 제 생각엔 우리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Change up 합시다.
아니, 우리 엄마가 제일 이쁘다는 옷을
아, 엄마는 남 소리고 지금은 우리 아니에요.
우리 엄마 무시한 거야 지금.
시청자들을 위해서 change up 해봅시다.
확실히 바꿔줄 수 있어요?
당연하죠. 제가 머리부터 발까지 싹 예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못 바꾸기만 해봐 그럼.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아,
뭘 바꿔준다는 거야?
자, 여기요.
군화 아니야.
아유, 세련되지 못하게 워커라고 하면 더 좋죠. 이거 한번 신어보시라니까요.
이것만으로 바꿀 수 있다고요?
당근죠. 한번 신어보세요. 빨리 입고 와요.
달라지죠, 진짜.
당연하죠. 빨리 입고 와요.
네. <laughs>
어머, 훨씬 괜찮다 진짜. 거봐, 내가 뭘 했어요. 바꾸면 훨씬 나아질 거라 했죠?
아니, 나는
아, 괜찮네. 한 바퀴 돌아봐요.
좀, 네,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래, 난 좀 만족스러워. 바뀌었어. 그럼 챌미 씨는 뭐야, 그럼?
저는 오늘 닥터입니다, 닥터. 스타일링을 치료할 닥터라고요, 의사.
혼자 제일 편한 거 택했네.
아유, 아니죠.
그럼 나 이제 선생님 말대로, 챌미 씨 말대로 딱 변신했으니까 가죠.
우리 이제 방송하러 가볼까요?
네, 가죠.
아, 그 전에 선물이 있어요.
왜? 뭔데 또?
짠!
이거 뭐야?
Welcome.
웰컴 닥터 마틴 로드.
웰컴 닥터마틴 로드. 이제 직접 닥터마틴 로드를 습격하러 가볼까요?
웰컴 닥터 마틴 로드.
웰컴 닥터마틴 로드!
웰컴 닥터 마틴 로드. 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패션의 조금 에러가 있으신 분들을 저희가 좀 바꿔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 나설 텐데요.
네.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근데?
네. 여기가 바로 잠실의 hot place라 불릴 수 있는 잠실 lotteworldmall 아닌가요?
네.
롯데월드 타워.
<gasps>
와, 이 타워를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이죠.
그래요. 여기 쇼핑의 메카라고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쇼핑도 하시고 그래서 그런지 제 눈엔 다 옷 잘 입는 분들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채미 씨 눈엔 어떻게 보여요?
제 눈에는 조금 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없잖아 보입니다.
역시 그래.
네,
나랑 다르다 이거지 뭐. 자긴 보는 눈이 나랑 다르다.
죄송해요. 이게 직업정신.
제가 그래도 한때 패피라는 소리를 들었던 사람이에요.
아, 패션 피플 설마 아니죠?
패션을 피하는 사람.
아, 이해 완료.
그러니까 계속 피하고 싶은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채미 씨 덕에 지금 진정한 패션 피플로 지금 거듭나야 되니까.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 눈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또 패션 의사 선생님이니까 우리 제대로 된 우리 또 패션 에러가 있으신 분들 한번 고쳐주러 한번 떠나봅시다.
아, 그쵸. 그쵸. 좋습니다.
찾아봅시다. 자, 갑시다.
한번 가볼까요?
웰컴 닥터마틴 로드 go go!
닥터마틴 로드!
갑시다. 난 지금 옷 괜찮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플이시죠? 저희는 그냥 잠깐만 인터뷰 괜찮으세요? 바쁘셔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왔다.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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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어디, 어디? 아, 올검, 올검, 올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시 시간 괜찮으시면 인터뷰 괜찮으세요? 많이 바쁘시죠? 아, 바쁘시니까 좋은 하루 되세요. 옷을 너무 잘 입으셔가지고. 아,
오빠 언제까지 이렇게 돌아다닐 거예요?
지금 나는 패션이 이제 패피 다시 물어봐. 난 패피야 다시.
어? 패션 피플?
아, 아니, 패션이 피곤해졌어.
패션, 패션.
패션이 너무 피곤해졌어.
아, 이제 패션 피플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자, 앉아봐.
여기 앉을까?
채미 앉아봐, 이제. 이제 채미 씨도 아니야, 이제.
아, 모든 걸 놨어.
우리가 돌아다니는 것보다 한번 여기서 관찰 한번 해봅시다.
알았어. 오빠의 말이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자, 제 말 나온 김에 저쪽 커플 가죽 잠바.
어디, 어디. 아,
어때요?
갑시다. 안 돼!
가자고? 가자고?
가야 돼요.
가자고?
여자분.
가죽 잠바? 봐? 죄송한데 잠시 인터뷰 좀 가능하세요? 아, 시간 때문에 데이트 하시는구나. 네, 감사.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저희는 <laughs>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사람들의 패션을 좀 스타일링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예, 여기.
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패션의 완성은?
얼굴.
패션의 완성 얼굴. 그렇죠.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는데 저도 그렇게 알았거든요.
아,
근데 또 이 전문가님도 달리 생각하더라고.
네, 패션의 완성은 제 생각에는 신발. 네, 신발이다.
패션 완성은 신발. 응.
지금 두 분 다 신발 귀여운 걸로 신어주셨는데 신발을 좀 더 바꿔보면 좀 더 스타일리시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응. 자, 그러면은 저희가 오랜 시간 돌아다녔는데 이렇게 착하신 분들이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좋은 커플에게 저희가 그냥 빈손으로 갈 수 없어 여성분의 저희가 스타일링을 조금 좀 바꿔드리고자 하는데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자, 그러면 다 같이 우리 넷이서 자, 제가 웰컴 닥터마틴 로드 go go 하시면 똑같이 go go 하시면 돼요.
네.
아시죠? 웰컴 닥터마틴 로드 go go!
웰컴 닥터마틴 로드 go go!
뛰어 뛰어 뛰어! 좋으면 뛰어! 봅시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화이팅!
파이팅!
드세요. 하나, 둘, 셋. 이쪽 손 있는데 왜 안 잡어?
아.
<laughs> 되게 가볍네?
그쵸.
광수 씨. 예.
저 신발 바꾸면 안 돼요?
사랑해요!